자, 여러분, 미국 IPW 공식 일정 내일부터 시작되는데 오늘 전야제가 밤에 예정이 돼 있고 내일부터 보시는 전시장에서 활발한 살벌한 미팅이 이어질 예정입니다. 현재 한 99.9% 정도 공정이 마무리됐고 이제 약간의 마무리 작업을 좀 우리 일하시는 분들이 하고 있고요. 워낙 큽니다. 시카고 컨벤션 여기 센터가 워낙 커서 공간에서 공간 이동이 너무나 큽니다. 길고 어마어마한 컨벤션 센터입니다. 나 또 이런 컨벤션 센터도 처음 봅니다. 저도 다닐 만큼 다녔다고 생각을 하는데 일단 오늘 내일 본격적인 공식 일정이 시작되고요. 저희 미디어는 오늘 그 아침 브런치 시간이 있습니다. 마켓 뭐 관련해서. 그래서 거기 가서 아침에 아침 겸 점심을 먹으면서 이벤트에 참석을 하고, 그리고 city tour가 예정이 돼 있어서 city tour, 미디어만을 위한 city tour가 종일 예정이 돼서 그걸 참석할 예정입니다. 이 보십시오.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특히 시카고는 시카고 공항에서도 그랬지만 이 천장이 굉장히 높네요. 그래서 더 웅장하고 커 보이는 그런 느낌이 들고요. 자, 오늘 여기 시카고 컵스죠? 시카고 컵스 메인 스타디움에서 첫 공식 아닌가? 우리 미디어만을 위한 행사니까 어쨌든 행사가 시작했는데 역시 미국입니다. 역시 미국. 역시 미국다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행사의 규모와 재미는 진짜 짜증나도록 잘해. 자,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시카고 컵스의 구장이 이렇게 생겼구나. 자, press brunch가 여기서 오늘 열립니다. 와우, 잔디를 밟아보네. 오호, 잔디가 인조잔디랑 좀 섞여 있는 것 같다. 천연잔디랑.
2025 Press
아,
Enjoy the iconic sights and sounds of one of the oldest stadiums in
인조잔디랑 천연잔디랑 좀 섞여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보니까 와, 의외로 가깝네. 야, 지금 저쪽에서는 그 미디어 브런치 때문에 그 음식들 메뉴들이 저렇게 놓여 있고 주위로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러니까 이 구장을 100% 활용하는 거야. 100%. 100%가 뭐야? 200% 활용하는 이런 거는 행사하는 그런 데서 좀 배워야 될 것 같아요. 자, IPW 2025 시카고 오늘 전야제 행사 공식적으로 시작하러 왔습니다. 여기가 시카고 미술관, 박물관 인데 찍어야겠다.
또 사람 어마어마하게 많구만. 야, 이걸 통째로 빌려줬다고? Museum 여기 나중에 따로 와야겠다. 야, 이렇게 오늘 이번에 행사에 한 5,000명 정도가 참석한 걸로 현재까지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다운 행사 진행이야. 네, 여러분, IPW가 시작이 됐습니다. 잠시 후 opening ceremony가 시작이 될 것이고 저쪽에서는 지금 입장하는 사람들을 위해 환영하기 위한 박수 세레모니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난번 캐나다 랑데뷰 때도 비슷하게 첫날 입장하는 사람들을 위한 박수 세레모니, 아주 멋진 광경입니다. 자, 오늘 미디어 conference를 시작으로 잠시 후 opening ceremony, 간단한 opening ceremony가 이어지고 그 다음에 바로 본격적으로 미팅이 시작될 예정입니다. 여기도 환영하는 사람들이 줄을 서 있습니다. Good morning. 이야, 멋있게 해놨다. 정말 멋있게 해놨다. 입구 시카고 저런 간판이 들어설 줄이야. 상상도 못했습니다, 어제는. 자, 일단 이따가 요 앞에서 아마 세레모니가 있을 것 같고요. 저희는 conference, press conference 먼저 좀 다녀와서 이쪽으로 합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So let's start with aviation. On this front, international connectivity continues to grow, with over
자, 미디어 컨퍼런스가 끝나고 이제 본격적으로 이번 2025년 IPW 시카고 잠시 후 appointment 시작이 되면서 공식적으로 오픈이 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미디어인 저는 오늘 한 15개 정도 미팅 약속을 예정이 되어 있고 요 수많은 부스 가운데서 인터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은 미디어만을 위한 marketplace입니다. 미국 행사는 이렇게 미디어 약속은 미팅 장소는 따로 구성이 되어 있죠. 그래서 오늘 저를 비롯해서 세계 각지에서 온 미디어들은 여기서 미리 약속되어 있는 미팅을 수행하게 되죠. IPW 2025 시카고 오늘 마지막 날이 드디어 왔습니다. 안 올 것 같은 마지막 날이 항상 오지요. 자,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틀 동안 취재한 거 좀 정리해서 얘기를 드리고, 그 다음에 영상에 부스를 좀 제대로 못 담은 것 같아서 부스 위주로 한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정문에는 시카고 지역의 그 지역 깃발, flag의 그 디자인 별 4개에다가 요 바탕으로 한 그런 디자인이 굉장히 멋있죠. 그 다음에 요 입구도 굉장히 멋있습니다. 이렇게 들어가게끔 무슨 우주의 space의 공간으로 들어가는 그런 느낌을 보실 수 있고, 아무래도 주최 측 호스트다 보니까 가장 앞에 크게 위치를 해 있고, 오늘이 미팅 마지막 날이라서 그런지 첫째 날, 둘째 날보다는 비교적 조금은 한산합니다. 왜냐하면 많은 이미 미팅이 이루어졌었고 오늘은 거의 마무리하는 분위기 때문에 어제보다는 조금 그래도 한가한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미국의 대표적인 브랜드 유니버설 부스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거 하나 자체가 관광 목적지이기 때문에 빠질 수가 없고요. 저쪽에 보면 디즈니랜드, 그러니까 디즈니 부스도 있고요. 저 위에 카페 있는데 저기는 음식을 먹을 수 있어요. 무료로 다 핫도그, 햄버거 이런 거를 여기다 위에다 안 깔아놓고 저기다 분리를 시켜갖고 굉장히 깔끔하게. 자, 플로리다 부스입니다. 아주 멋있게 해놨죠. 플로리다답게 wood로 이렇게 해서 디자인하는 게 너무 멋있다. 하여간 이 IPW는 부스 디자인을 보는 재미가 솔솔합니다.
자, 이 친구들은 재밌는 게 또 카페트를 이렇게 깔아놔서 여기 이렇게 지나가는데 기분이 굉장히 좋아요. 여기도 하얀 카페트, 이게 비용이 엄청 들 텐데 그래서 기분이 좋아. 여기는 올랜도고 저기는 마이애미, 루이지애나, 멕시코, 뭐 아리조나 있는데 저기까지는 좀 너무 많아서, 예. 올랜도 부스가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 카페 위로 올라와 봤습니다. 여기서 뭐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기서 이 높은 곳에서 전망이 다 보여서 부스가 이렇게 있다는 것을 한눈에 보실 수 있고, 자, 반대쪽도 보시면 플로리다, 내년에 아마 플로리다에서 이 IPW가 열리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에도 한번 참석을 기회가 되면 해볼 수 있으면 했으면 좋겠는데 아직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요. 자, 밑으로 내려왔고요. 캘리포니아 부스에 한번 와봤습니다. 굉장히 크고 여기에는 캘리포니아 관광청, 전세계 캘리포니아 관광청 관계자들이 다 모여있고 관계자들 와서 미팅도 하고 토크도 하고 그렇게 진행이 되고 있고, 여기 보면 어제는 저 있구나. 루트 66에 대해서 이렇게 다 해놨잖아. 이렇게 쫙. 내년이 100주년이라. 이거 어떻게 한 거냐. 예쁘다. 이거 레이저인가? 이쪽은 저희가 LA구나. LA. 작년에 IPW가 열렸던 LA 부스가 저렇게 있고요. 자, 로스앤젤레스 부스 있고 많은 관계자들이 또 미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유나이티드 항공사 부스입니다. 지금 저도 유나이티드 항공을 타고 왔는데 하루에 인천에서 샌프란시스코 하루에 저는 오후 비행기를 타고 왔는데 오전 비행기를 타고 오신 분들도 있고, 그래서 직항, 시카고까지 직항은 없지만 그래도 국내선 많은 네트워크를 갖고 있어서, 그리고 저번에 한국에선 항공평가 중에서 외항사로는 대한항공을 제낀 항공사입니다. 유나이티드 항공. 그래서 굉장히 편안하게 저도 타고 왔고, 이번에 이 한국 마켓에 한국 마켓이 한국 이번에 온 사람들, 업체들을 좀 이끌고 호스트 역할을 한 게 이제 유나이티드 항공입니다. 자, 유나이티드 항공에서는 중간중간에 이렇게 relax를 위해서 와인과 간단한 다과를 우리 참가자들을 위해서 제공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아우, 맛있겠다. 저 한 끼 식사다. 저건 한 끼 식사.
자, 여기 커피 줄이 엄청 서 있어요. 그래서 물어봤더니 여기가 엄청 맛있다네. 왜 맛있는지 모르겠는데 맛있답니다. 아무튼 괌 부스 있고, 여기 어제 인터뷰한 하와이 리조트 부스 있고, 프린스 리조트, 그 다음에 여기는 전 다 하와이. 한국 사람이 어마어마하게 또 가지요. 하와이 관련한 업체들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하와이 특유의 컬러를 잘 쓴 것 같습니다. 하와이 특유의. 자, 그 다음에 여기 시애틀 부스가 있고, 여기가 미국 부스인데 여기 잠시 후에 좀 이따 다시 설명을 좀 갈 거고, 여기가 미국 travel, 미국 관광협회라고 한국말로 하면 여기 크게 부스를 잘 잡고, 여기 센터에 사람들이 중간중간에 앉아서 이야기도 나누고 커피도 마시고 쉴 수 있는 그런 공간이죠. 그 다음에 여기는 디즈니 Destination. 디즈니가 작년에 100주년이었거든요. 뭐 가장 큰 저쪽 올랜도 쪽에 있는 그 디즈니랜드도 있지만 아무튼 디즈니 그룹이 자체가 여기 나온 거고요. 워낙 그 다음에 저기는 보스턴이고, 보스턴을 제가 이번 일정 중에 갈까 했는데 너무 쉽지 않아 보여. 자, 여기는 보스턴 부스입니다. 보스턴도 제가 언제 한번 가는 기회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옆에 같이 해서 록펠러 센터 부스 있고, 뭐 워낙 브로드웨이 뮤지컬이 유명하기 때문에 브로드웨이 관련한, 그 다음에 모마 미술관, 뭐 뉴욕, 뭐 양키즈, 메츠구나 여기는. 그래서 뉴욕 관련한 섹터고요. 여기는 뉴욕 시티, I love New York, 뉴욕 시티. 뉴욕 시티의 고유적 그 색상 검은색이거든요. 충분히 살린 것 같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부스를 짧은 시간에 많은 부스를 좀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워낙 크고 넓어서 아마 좀 부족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 자, 이제 요거에서 이제 보시면서 마무리를 할 건데, 보면 이번에 캠페인이 America the Beautiful이에요. 이게 이제 메인 캠페인 타이틀. 그래서 지금 양 방향이 다 달라요. 어떤 게 있는지 한번 볼게요. 자, 보이시죠? America the Big Stage라고 써 있습니다. 미국은 하나의 커다란 무대다. 뭐 굳이 한국말로 해석을 하자면 그런 의미겠죠. Main title은 America the Beautiful인데, 이런 그 우리나라로 따지면 sub title이라고 정도 해야 될까? 아무튼 아메리카는 뭐다, 아메리카는 뭐다, 아메리카에선 뭘 할 수 있다, 뭐가 가능하다, 이런 의미를 담고 있는 캠페인입니다. 이번 캠페인이.
타이틀이 써 있고 밑에도 보면 America the Blissful, America the Backdrop 뭐 이렇게 써 있어요. 이 main title은 America the Beautiful인데 그 외에 sub title이 있어. 아메리카는 뭐 할 수 있다, 뭐 할 수 있다 이렇게 확장성을 많이 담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